안녕하세요. 이루튜브의 실쌤이에요. 오늘은 뒷라인 운동 2탄입니다. 저번 영상 1탄 안 보셨어요? 보고 오세요. 그거랑 연달아서 2탄까지 쭉 이어서 하시면 더 좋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Are you fit? 운동 가보실게요. Go go! 바로 동작 가볼게요. 오른손 바닥 짚어주실 건데 내가 손목이 아프지 않는 방향으로 위로 가도 돼요. 손가락이 위로 가도 되고 앞으로 가도 돼요. 내 편한 방향대로 맞춰주실 거고, 오른쪽 무릎 kneeling 자세였잖아요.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갈 거고 발등도 똑같이 11자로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예요. 왼쪽 다리는 골반 높이대로 쭉 뻗어주실 건데 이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골반 위로 딱 들어서 앞에 볼 거고, 양쪽 어깨도 말려있지 않도록 펴서 앞에 정면 바라보실 거예요. 이때 앞에 거울이나 내 모습이 비칠 수 있는 게 있으면 더 좋아요. 따라 하시기. 왼쪽 손은 쭉 뻗어서 발가락부터 손가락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실 거예요. 허리가 엉덩이가 처지지 않도록, 그리고 팔이 쭉 펴질 수 있도록 자세 잡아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팔꿈치, 왼쪽 팔꿈치랑 왼쪽 무릎이 앞에서 만날 거예요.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가 하나예요. 후 내쉬면서 가볼 거예요. 총 10번 해볼게요. 천천히 따라하세요. 하나, 만났다가 그대로 뻗어주고, 둘, and 셋. 이제 다리 높이 계속 유지해주시고 골반 떨어지지 않게. 넷, 갔다가 돌아왔을 때 흉곽 너무 열리지 않게. 다섯, 버텨주시고, 여섯, 허리 너무 휘지 않도록, 일곱, 그대로 버텨주시고, 여덟, 팔도 쭉 최대한 뻗으세요. 아홉, 저만 힘든 거 아니죠? <laughs> 열, 끝까지 버텨주시고 내려오실 거예요. 바로 왼쪽 가볼게요. 손도 똑같이 자세 먼저 잡아주실 거예요. 손가락, 무릎, 그리고 오른쪽 발가락까지 높이 맞춰주시고 양쪽 골반 어깨 정면 바라보신 상태에서 천천히 팔 쭉 뻗어내고 가볼게요. 10번 시작. 하나, 그대로 갔다가 돌아오고, 둘, 앞에서 만나는 거예요. 셋, 쭉 뻗어주고, 넷, 흉곽 너무 열리지 않도록, 다섯, 여섯, 그대로, 일곱, 여덟, 목소리가 떨리고 있나요, 저 지금? 아홉, 열, 끝까지 돌아온 상태에서 내려올게요. 잘 따라하셨어요?
다음 동작은 good morning 동작이에요. 지금 아침에 찍고 있어요. 여러분들 따라하고 계신가요? 양쪽 다리 골반 넓이 11자 벌려주실 거고 양손은 그대로 내 머리 뒤 자세 잡아주실 건데 이때 흉곽 열어가지고 허리 꺾는 거 아니고 척추 위로 세워서 복부 닫고 머리 뒤에 가볍게 짚어주실 거예요. 그 상태 그대로 90도 인사하듯이 내려가실 건데 무릎 살짝 내려가신과 동시에 무릎만 살짝 아주 살짝 굽혀주시고 다시 무릎 천천히 피면서 엉덩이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허리 펴주실 거예요. 이 동작 해볼 건데 20번 해볼 건데 후 내쉬면서 인사하는 게 포인트. 90도 인사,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허리 평평하게 만든 상태에서 다시 엉덩이 힘 주시면서 위로 올라오는 거 해볼 거예요. 20번 가볼게요. 준비 시작. 하나, 그대로 천천히 인사했다가 엉덩이 힘 주시면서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. 둘, 엉덩이랑 햄스트링 자극 오는 거 맞고요. 복부 쏙 집어넣으시고 허리 꺾이지 않도록 천천히 위로 올라오시고 이때 팔꿈치 똑같이 맞춰주실게요. 셋, 그대로 갔다가 엉덩이 쭉 조이면서 올라오세요. 넷, 갔다가 그대로 위로 조이면서 up. 다섯, 팔뚝도 아프신 거 맞아요. 계속 똑같은 자세 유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극 올 수 있어요. 일곱, and 위로 up. 여덟, 끝까지 and up. 엉덩이 부들부들. 아홉, and 위로 쭉. 열, and 엉덩이 조이면서 올라오고 하나, 10번 남았어요. 위로 쭉 조이고 둘, 팔꿈치가 높이가 안 맞으실 때는 최대한 내가 똑같이 한다는 생각으로 셋, and 엉덩이 조이고 복부 조이고 넷, 그대로 갔다가 쭉 조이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. 다섯, and up. 여섯, 팔 아프셔도 참으세요. 높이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신경 쓰시고 일곱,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엉덩이 뺐다가 위로 인사 마치면서 올라오고 여덟, 아홉, 제가 숫자 잘못 센 것 같아요. 마지막이에요. 열, 끝까지 and 올라오는 것까지 하시고 팔 이제 내리셔도 돼요. 후.
양쪽 발을 주먹 하나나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좁게 서주실 거예요. 어깨 힘 빼시고 고개 살짝 더 들어서 일자 만들어 주실 때 흉곽 여는 거 아니고 후 닫으신 상태가 중심이에요. 딱 중립 잡아주시고 어깨 힘 빼시고 후 내쉬면서 양손은 쭉 무릎 쭉 펴신 상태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갈 거예요. 이때 허리 구부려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11자 내려갈 건데 양쪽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내 허벅지 안쪽 힘이랑 엉덩이 조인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다시 올라왔다가 무릎은 계속 피면서 햄스트링 늘어갈 수 있도록 스트레칭 하는 것처럼 마치 최대한 무릎 아래로 내려갔다가 엉덩이 힘으로 쭉 끌고 올라올 거예요. 이때 양쪽 팔이 앞으로 가거나 내 몸에 너무 붙은 상태로 내려가지 않도록 11자 그대로 다리랑 평행할 수 있도록 내려갔다가 엉덩이 조이면서 천천히 올라오실 건데 이때 내 햄스트링이 내가 유연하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그냥 무릎 아래까지만 내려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서 무릎 아래 정도만 손이 가면 그 상태로 올라오셔도 돼요. 똑같이 20번 해볼게요. 어깨 힘 빼시고 가볼게요. 하나, 후 내쉬면서 무릎 구부리지 마세요. 햄스트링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스트레칭 하듯이 내려갔다가 엉덩이 안쪽 조이면서 위로 올라오고 둘, 내쉬면서 내려갔다가 엉덩이랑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위로 up, 셋, 그대로 내쉬면서 and 마시면서 쭉 올라오시고 넷, 갔다가 위로 조이세요. 허벅지 안쪽 쭉 조인다는 느낌으로 다섯, 어깨는 너무 말리지 않도록 등 펴주시고 위로 up, 여섯, 갔다가 그대로 천천히 허벅지 엉덩이 조이면서 올라오세요. 일곱, 내쉬면서 쭉 조여주시고 여덟, 끝까지 하실 거예요. 엉덩이 덜덜덜 떨리는 느낌 나는 거 맞아요. 제 목소리 떨리는 거 들으셨어요? 아홉, 조이면서 끝까지 열, 척추 기립근까지 힘쓸 수 있도록 어깨 딱 올라왔을 때 펴주시고 10번 더 갈 거예요. 하나, 내쉬면서 쭉 끝까지 상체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. 둘, 갔다가 up, 위로, 셋, 그대로 갔다가 허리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복부 힘주시고 기립근 운동을 하시니까 느낌이 날 수 있어요. 넷, 그대로 쭉 엉덩이까지 힘, 다섯, 덜덜덜 떨리는 느낌이 있을 수 있도록 위로 끝까지 올라오실 거예요. 상체 세우고 여섯, 올라오면서 위로 up 드시고 어깨 펴주시고 일곱, 위로 복부 힘 주시고 여덟, 올라오고 2개 남았어요. 끝까지. 9, up, 10. 마지막이에요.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것까지 조여주세요. 예. 오늘도 운동량 잘 이루셨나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안녕! <laughs> 맨날 클로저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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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<laughs> 맨날 클로저. 첫 번째, 사이드 플랭크 해볼.